그래서 도르슈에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용천도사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종목은 한글과컴퓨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시장에서 최대 관심사로 부각되고 있는 이 AI소프트웨어 관련주 중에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 중 하나입니다. 제가 실제로 AI소프트웨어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먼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도 한글과 컴퓨터가 특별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한글과 컴퓨터 현재 보유 중이시거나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꼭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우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주도주는 이제는 하드웨어라 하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건 엔비디아죠. 근데 이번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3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제한되었지만, 현재 보시는 것처럼 아마존이나 메타와 같이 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빅테크 내에서도 차별화 전략이 지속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에 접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일단 엔비디아가 주도하고 있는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하드웨어와 관련된 종목들은 이미 상승이 향후 2, 3년간의 기대감을 모두 선반영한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모멘텀이 확보되지 않는 한 상단은 제한되어 있을 수밖에 없는 반면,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는 정말 천문학적인 투자가 들어갔지만 실제로 메타 같은 경우에는 지난 1분기, 2분기 그리고 3분기까지 가장 논란이 되었던 게 인공지능 부분에 과도한 지출이 발생하는 게 아니냐라는 시장 논란이 지속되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타는 신고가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메타에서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했던 만큼 이제는 고도화된 인공지능을 통해서 수익화 모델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기대감과 함께 현재 AI소프트웨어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가 나올 수 있다는 전망이 지속되고 있죠. 대표적으로 메타를 말씀드렸지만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전망이 대부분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AI소프트웨어 관련주들 또한 내년부터 이제는 인공지능 클라우드 시장이 점진적으로 성장하다 보니까 국내 AI소프트웨어 관련주들 하면 대표적으로 오피스와 관련된 소프트웨어 기업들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내년에 실적이 맑다는 전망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올해 3분기 또한 전년 동기 대비 24.9%가량 증가했고, 올해 하반기에 AI 솔루션 매출을 늘려서 중장기적으로 AI 업체로 전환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 솔루션 또한 연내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올해라고 하면은 이제 1개월 정도 남았으니까 12월쯤에는 새로운 모멘텀이 한 번 더 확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는 기본적으로 국내 AI소프트웨어 관련주를 대표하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추가적인 모멘텀이 있죠. 바로 관계사에 이 한컴 인스페이스가 있습니다. 한컴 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위성 영상, 드론 영상 이 부분에 대해서 독보적인 데이터 분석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실제로 한컴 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21년도에 이미 한컴 그룹사에서 출시한 드론을 통해서 드론 관련 사업을 하고 있다고 입증한 바 있고요. 내년에는 스페이스X의 로켓을 통해서 위성까지 발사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위성 그리고 드론과 관련된 복합 테마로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한컴 인스페이스는 직접적으로 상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간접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데, 이 한글과 컴퓨터는 첫 번째로 AI소프트웨어 관련 빅 사이클로 순환매가 형성될 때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미국의 정부효율위원회에서 우주항공과 관련된 규제가 완화될 때 추가적인 상승을 한컴 인스페이스를 통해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현재 동일한 정부효율성위원회에서 이제 드론을 부각시키고 있죠. 그 이유는 국방 예산을 절감시키기 위해서 값비싼 전투기에 대한 예산을 축소하고 그에 대한 대체제로 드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 트렌드에 가장 부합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실제로 근거자료를 보여드리면 한컴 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2021년부터 2023년까지 드론 사업에 집중하면서 한컴 드론을 선보였습니다. 실제로 기사가 2023년 6월 22일에 나왔고요. 또 한컴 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스페이스X를 통해서 위성을 발사할 예정이죠. 그래서 위성과 드론 관련주로도 부각이 될 수 있고, 마지막으로 현재 국정원과 우주항공청에서 주관한 위성활용 콘퍼런스 2024에도 참여를 하면서 우주항공 사업과 더불어서 드론과 관련된 사업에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다. 실제로 이 한컴 인스페이스라는 회사 자체가 한컴 그룹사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데이터 분석을 영상 분석에 도입하고 위성과 드론과 관련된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 직접 인수를 했던 회사가 바로 인스페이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컴 인스페이스가 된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이 한글과 컴퓨터는 지금 시장 트렌드에 정확하게 일치하는 종목입니다. 가지고 있는 모멘텀 자체가 뭐 하나 버릴 게 없어요. AI소프트웨어, 드론, 위성 다 너무 좋은 재료다, 지금 시장에서. 그리고 이 AI소프트웨어 사이클이 형성될 때 실질적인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실제로 올해 하반기에 AI 솔루션 출시하고 내년에 실적 전망 굉장히 좋은 상황이죠.
그리고 AI소프트웨어 관련주들에 대한 전반적인 관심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한글과 컴퓨터뿐만이 아니라 이 테마에 대한 전반적인 유동성 증가로 연결이 되게 될 거고, 유동성이 증가한다면 한글과 컴퓨터는 당연히 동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론과 우주항공과 관련된 복합 테마로서 전략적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글과 컴퓨터 지금 들고 있는 분들은 3만원까지는 매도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한글과 컴퓨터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현재 상승 소파동 과정을 소화하고 있으니까 추후 눌림목부터 분할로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실제로 저희 무릉도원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관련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 이전부터 순환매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매수를 했던 게 솔트룩스고요. 아시다시피 현재 솔트룩스 같은 경우에는 27,000원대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약 25%가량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 매수를 했던 게 한글과 컴퓨터예요. 그리고 이 종목은 추가적으로 브리핑을 드렸지만 저희도 인공지능 우주항공과 관련된 복합 테마로 공략을 했고 현재는 드론까지 편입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또한 23,000원부터 분할로 매수해서 현재 홀딩 중에 있고 당연히 수익 중이죠. 그리고 한글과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저희 또한 3만원을 현재 목표가로 잡아가고 있습니다. 추후 시장 동향에 따라서 목표가는 더 높아질 수도 있고 소폭 하향 조정될 수도 있지만 현재 자체는 보유 관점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시장 순환매를 보다 빠르게 선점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잠깐 올려드릴 테니까 저희 무릉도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인사이트, 드론, 우주항공까지 저희 라이브 방송에서 실시간으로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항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방송 시청하실 분들은 미리 구독 알람 설정 눌러두시고 8시 50분에 진행되는 생방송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또 같은 시간에 만날게요.